일 못 구하고 비자 못 받으면 가야지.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거네요. 길 가다가 맥주 그냥 공짜로 좀. 오늘 날씨가 한 15도에서 한 23도 정도까지 간다 하네요. 딱 최적의 날씨입니다. 거의 가을, 봄, 가을 날씨예요, 지금 뉴질랜드가. 한국에는 지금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은행 계좌를 열어야 돼요. 그러니까 4시에 인터뷰가 있어요. 인터뷰 가서 또 인터뷰 한번 하고 방도 지금 구했거든요. 저녁 6시에 inspection 가야 돼요. 은행 계좌 만드는데 이것저것 필요한 서류가 꽤 많더라고요. 오래 걸리시는 분은 뭐 한 달도 걸리고 그렇게 하는데 전 그냥 왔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전 뭐 환전도 안 하고 왔고 아무것도 안 하고 와서 먼저 가볼 은행이 이제 ANZ 뱅크라고 여기입니다. 여기 ANZ 들어가서 만들 수 있나 일단 먼저 한번 확인해 빠꾸 먹었습니다. 여기 일단 온라인으로 일단 먼저 신청을 하래요. 어쩔 수 없이 다른 은행 한번 가보겠습니다. 두 번째 은행입니다. ASB. 여기 한번 들어가서 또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Hi, can I ask something? I just new here. I just arrived yesterday. ASB 여기도 이제 막혔습니다. 그 다음 가볼 은행입니다. 이제 키위뱅크라고 여기 한번 그 다음에 이제 물어보겠습니다.
Open a profile online first, then bring your doc.
모든 곳이 다 지금 일단 인터넷으로 오픈을 해야 된대요. 일단 인터넷 오픈하고 그 거주지 증명서도 필요하다네요. 그냥 들어가서 만들 수 없다. 인터넷으로 일단 신청을 해야 된다. 이게 결론입니다. 되게 좋은데 여기? 날씨도 좋고 오늘. 여기 이게 나무가 되게 예쁘네. 가렸어 얘가. 오, 저거 뭐야, 저 크루즈. 오클랜드가 날씨가 하루에도 사계절 있는 게 진짜였나봐요. 오후쯤 되니까 너무 추워요. 지금은 어디 가냐면 면접 보러 갑니다. 어제 인터넷에 뭐 공고가 하나 올라왔더라고요. 한식당인데 여기 면접 보러 가고 있어요. 우선 일단 면접을 보고 왔긴 한데 결과는 오늘 발표해 준다고 하는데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인터뷰 끝나고 배고파서 도미노 피자 먹으러 왔어요. 여기 보면 스카이타워가 보이죠? 음식들 이렇게 팔고 있네요. 버거, 케밥. 왜 새들이 많은지 알겠어요. 사람들이 다 여기 앉아서 피자 먹더라고요. 받아왔습니다. 7불짜리 피자입니다. 아, 양 해자예요. 괜찮죠 이거?
Yeah, I was kind of the same as well, but I was kind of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여기는 뉴질랜드 아, 이거 시켜.
제가 어제 장 보고 있는데 그 한국인 한 분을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첫 친구 돼주세요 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알겠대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같이 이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를 했는데 오늘 저녁에 같이 밥 먹자 해서 나왔습니다.
첫 친구.
첫 친구?
두 번째 친구.
네. 어디서 일하세요?
비밀이야.
<laughs> 알았습니다.
죄송해요.
알았습니다. 뭐 드시고 싶으신데요?
치킨?
네, 치킨 가시죠.
치맥, 치맥, 치맥.
네. 와, 온지 하루 만에 친구 바로 만들고 도착한 날에 바로 만들었다.
친화력이 되게 좋더라고요.
한국 언제 가실 계획이에요?
생각할수록 계속 앞당겨지고 있는 것 같아.
한국 갈 날이? 가고 싶어요?
가긴 싫은데 그냥 일 못 구하고 비자 못 받으면 가야지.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거네요. 여기가 근데 영주권 만약에 해주면 계속 할 거예요? 뉴질랜드의 좋은 점이 뭔가요?
아, 이번에 3주 전에 갔다 왔어요, 한국을.
예, 예.
휴가로. 근데, 아, 너무 막 사람들 약간 화나 있고, 빨리빨리 그거랑, 그리고 막 어딜 가도 사람이 너무 많아.
그죠? 그죠?
버스 타면 무조건 버스 타야 돼.
예.
여기는 버스 탈 일이 없어.
그죠?
사람이 없어.
아, 저 지금 이번에 한국 갔다 와서 느낀 게 서울역 딱 내리자마자 사람 너무 많은 거예요. 미치겠는 거예요.
화나 있고 그냥 네.
Cheers.
약간 옛날 치킨 같아.
안 바삭해?
근데 지금 뉴질랜드 달러 왜 이렇게 많이 올랐냐?
어, 올랐다. 맞아.
800원이요.
진짜?
네, 네, 거의.
800원이라고? 난 800원인 걸 본 적이 없는데.
어? 아, 이 치킨 맛있네. 새벽인데 일어나서 라면이랑 젓가락이 없어서 포크 쓰고 있어요. 이렇게 먹는데 뭘 안 샀나 했더만 계란을 안 샀네 내가. 라면을 사야 되고요. 첫 직장을 구해서 알바를 가러 가는 날입니다. 수납, 참치 통조림 하나, 라면. 또. 새벽에 먹는 라면이 맛있어. 지금 새벽 5시. 조만간 집에 옮길 거라서 제가 재료를 많이 못 샀어요. 이래저래 바리바리 사면 또 들고 가야 되니까 아직 안 샀거든요. 주문이나 이런 거. 그냥 라면이나 이런 걸로 때우려고. 뭐 사러 왔습니다. 길 가다가 맥주 그냥 공짜로 좀. Cheers. 예. 와.
Bonjour. 이렇게 뜯어서 French style, right? French style. I like that one, the jambon beurre. Yeah. Yeah. 그냥 클래식 바게트 필라델피아. Pain chocolat?
Pain au chocolat.
한인 커뮤니티 보니까 한식당이 올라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거기 trial 하러 갑니다. 6시부터 10시까지 하래요. 여기 끝나고 금요일이라서 클럽을 한번 가보려고요. 오늘 trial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 저의 출근길입니다. 이것 봐, 이거 나무 엄청 신기해. 길에까지 막 나와 있어. 이게 한 몇천 년 된 것 같지 않아요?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그 나무 있죠? 그 느낌이야. 와, 나온. 네, 오늘 한식당 trial을 했는데 안 바쁜 날이래요. 진짜 안 바빴긴 했어요. 근데 좀 오랜만에 식당 하니까 정신이 없긴 하네. 지금 끝나고 집에서 옷 갈아입고 나와서 여기 클럽은 어떨까? 오늘 한번 클럽 구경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 구독자분이 여기 뉴질랜드 사셔가지고 지금 친구들 소개시켜준대요. 만나러 왔습니다. 술 한 잔 받았습니다. 누구 친구 생일이래요. 그래서 같이 먹고 있습니다. 너무 취했어 지금. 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